창문 닫고 커튼 줘!
줄을 서시오!
안녕하세요. 영화감독 이민재입니다. 제가 처음으로 이 시나리오를 쓰기 시작한 게 한 10년 전이니까요. 제작되고 그리고 개봉하는 데까지 한 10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우리나라에서 이 좀비 영화를 만든다는 것 자체가 잘 받아들여지기 쉽지 않았는데, 그래도 다행히 제가 또 오래 버티다 보니까 그 제 시간을 알아봐 주신 것 같습니다. 8월 K 좀비 영화 계보 테마의 세 번째 영화, 코믹한 가족극이자 전에 없던 새로운 K 좀비물, 기묘한 가족입니다.
지난 10년간 연고가 없는 부랑자들과 행불자 및 대학생들에게 고액의 아르바이트를 미끼로 불법적인 임상실험을 진행했다는 내부 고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가 추적추적 내리던 어느 날 밤, 대형 제약사의 실험으로 죽음을 맞았던 한 남자가 깨어납니다. 이 남자가 좀비로 모습을 드러낸 건 조용한 시골 마을 풍산. 타격감 제로. 어딘가 좀 많이 헐랭하죠? 이번엔 주유소집 어르신 만덕과 마주칩니다.
너 누구요? 거기서 뭐 하는겨? 어디 을한테 누가를 부르뜨가 이.
그 순간 만덕을 물어버리는 좀비.
아버지. 아, 괜찮아요? 이거
비켜.
첫째 준걸은 다친 아버지를 걱정합니다.
이 놈의 채피게 봐봐. 내가 그냥 똑같이 물어뜯어줄 테니까. 에이.
둘째 민걸의 생각은 좀 다른 것 같지만요.
여전하네.
그날 밤 막내딸 해걸은 창고에서 수상한 침입자를 발견합니다.
거기 누구야?
우리 너 껌껌한 데서 뭐하냐? 어, 이놈의 너 잘 만났다!
침입자의 존재가 좀비라는 사실을 알게 된 건 둘째 민걸 덕분.
나 어떡해?
아버님!
그렇게 해걸은 양배추에 집착하는 반려동물, 아니 반려좀비 쫑비를 돌보게 됩니다.
누나 잠깐 나갔다 올 테니께 얌전히 있어.
극중에서 쫑비가 왜 양배추를 먹었냐면요. 제 아내가 사실 1년 365일 다이어트를 하거든요. 그래서 늘 양배추를 삶아 먹는데 어느 날 보니까 이 양배추 생긴 게 딱 그 사람의 뇌처럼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괜찮겠는데 싶었죠. 아마 쫑비도 인간의 뇌랑 굉장히 헷갈렸을 겁니다.
한편 만덕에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운동들 해라.
좀비에게 물린 이후로 회춘한 건데요.
이게
만덕은 망한 주유소를 일으켜 세울 새로운 비즈니스를 구상합니다.
자네가 먼저요. 예? 제가요?
비켜! 이놈들아, 내가 먼저 할게요.
바로 회춘의 묘약, 좀비 바이러스를 파는 거였죠.
왜 그래? 네가 좋아하는 고기요.
아이고야, 애들도 아니고 뭐 하는 짓거리인지 모르겠어 진짜.
무거?
주유소집 기묘한 가족의 상상 초월 좀비 비즈니스가 본격적으로 시작됐습니다.
기존 좀비 영화가 갖고 있는 모든 클리셰들을 좀 비틀고 싶었어요. 기존의 좀비 영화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부모든 가족이든 이렇게 변하면 그냥 그 자리에서 바로 총으로 쏴버리잖아요. 저는 그렇게 못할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부분들, 좀비한테 물리면은 좀비로 변하게 되잖아요. 그 자체가 재앙이 되는데 기묘한 가족에서는 반대로 가죠. 회춘하기도 하고 좀비가 무엇인지도 모르는 순박한 시골 사람들이 사는 그런 곳에 좀비가 나타난다면 과연 무슨 일이 생길까? 그게 저희 영화의 시작이었죠.
달팽이 아저씨 아니요 저거?
이 가족들 시작부터가 조금은 이제 정상적이지 않은 그런 가족이죠. 장남인 중거리 부부 같은 경우는 뜨내기 손님들한테 뭐 고의로 사고를 유발해가지고 근근히 먹고 살죠.
어때요? 깔끔하죠?
사장님, 가격이 많이 나온 것 같은데요?
아유, 가격 난 몰라요. 그냥 저쪽에다가 그냥. 아이고, 그냥 지가 때마침 그 짝으로다가 지나가는 길 아니었으면 어떡할 뻔했어요.
막내 늦둥이 뭐 해거리 같은 경우는 어렸을 때부터 좀 결핍이 많은 친구인데요.
동네 사람들이 나한테 뭐라고 하는지 알아? 애미 죽인 년. 엄니가 나 다 돌아가셨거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산토끼며 뭐 길고양이며 이런 친구들을 데려다가 반려동물 삼아서 친구처럼 지내는 그런 친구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비 자체에 대한 거부감도 없었고요. 그래서 제일 먼저 친구가 되고, 그리고 이제 다른 가족들도 그 모습을 보고 좀비를 이제 가족의 구성원으로 받아들이게 되고, 아, 그때서야 이제 비로소 기묘한 가족이 됐다 싶었죠.
콩가루요, 콩가루요.
단연 좀비죠. 저희가 크랭크인 거의 직전까지도 좀 이렇게 캐스팅이 좀 어려웠는데요.
좀비야.
막대기 같은 좀비도 아니고 또 이렇게 감정 연기를 조금 해야 되는 그런 역할이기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렵죠. 그러다 보니까 많은 배우들이 좀 굉장히 어려워했었고요. 4등이라는 영화에서 정관왕 배우를 딱 보고 아, 이 굉장히 좀 신선한 느낌을 받았어요. 그래서 직접 만났는데 걸어 들어올 때부터 딱 보니까 그냥 좀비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너 할래? 그러니까 할게요. 왜? 그랬더니 재밌을 것 같은데요? 그냥 그래서 그냥 좀비가 된 거예요. 제가 준비한 오케이템은요, 영화 속에 등장하는 소품 중에 지금까지도 제가 소장하고 있는 바로 이거, 민걸이가 만든 좀비 가이드입니다.
그걸 두고 잠복기라고 하는 거다, 잠복기.
좀비가 뭔지 모르는 사람들이에요. 좀비가 뭔지 설명을 하기는 해야겠는데 조금 더 재밌는 방법이 없을까 고민을 했고, 실제 그 남기 씨가 쓴 부분이고요. 이 그림을 보고 가족들이 뭐 냄비 그리고 파카 이런 것들을 입고 완전 무장을 하고 이제 탈출을 하게 되죠.
이거.
사실 어떻게 보면은 이 좀비 가이드 자체가 민걸이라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조금은 이기적이고 이렇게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그런 둘째잖아요.
죽여야 돼.
근데 결국은 이 좀비 가이드 이 자체로 가족을 구하게 되고, 그런 게 바로 가족의 모습이 아닌가, 가족을 생각하는 민걸이의 마음이 아닌가 생각을 했습니다.
신랑 신부 입장!
좀비의 회춘 묘약 덕분에 성공적인 결혼식을 치르나 싶지만
니들 덕분에 온 마을에 활기가 넘친다. 좀 봐봐.
아유, 지가 뭐 한 게 뭐가 있어.
응.
신랑을 포함해서 좀비에게 물린 사람이 모두 좀비로 변합니다.
예, 풍산 파출소요. 어디?
그렇게 마을은 좀비 소굴이 되고 마는데요. 급기야 좀비 떼가 주유소까지 몰려옵니다.
중거리 같은 경우는 머리에 항상 그 까치집이 지어져 있죠. 분장이 아니에요. 그냥 주무시다가 바로 오시는 거예요. 뭐 심지어는 촬영이 없는 날도 그냥 오세요. 뭐 워낙에 뭐 본인이 좀비 매니아시기 때문에 동네도 그냥 이렇게 막 그냥 동네 사람들처럼 그냥 마실 다니시고, 그러니까 처음에야 뭐 배우다, 연예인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동네 사람들이 좀 신기해했는데요. 나중에는 뭐 그냥 그 동네 사람이 그냥 돼버렸죠 뭐.
112죠.
네, 말씀하세요.
여기 좀비들이 엄청나게 몰려오고 있습니다. 빨리 출동해 주십시오. 여기가 어디냐면.
선생님, 자꾸 장난 전화하시면 벌금 받습니다.
여보세요.
민걸 역할을 했던 김남규 배우 같은 경우는 좀비 떼가 출몰한 시내를 트럭을 타고 이제 도망치는 장면이 있는데요. 운전하는 사람의 그 모습이 실제로 보였으면 했어요. 위험한 장애물들도 있고 했는데 김남규 배우는 흔쾌히 본인이 직접 하겠다 해서 한 번에 오케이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제가 뽑은 오케이 컷은 주유소가 좀비 무도회장으로 변하는 장면입니다. 좀비떼가 이제 주유소를 습격하고 가족들이 꼼짝없이 갇혀 있잖아요. 시각과 청각에 예민한 이 좀비들이 불꽃에 굉장히 막 집중하면서 몰려가죠. 그런데 그 틈을 타서 이제 탈출하는 장면인데요.
쟤들 왜 저래?
저것들 미친 거 아니야, 저거?
그 전까지는 굉장히 좀 겁도 많고 남 탓만 하고 도망만 다니고 막 무책임하게 행동하던 그 가장이 가족들을 위해서 진짜 죽을지도 모르는데 좀비들을 뚫고 가족을 구하러 가죠.
그래 여보! 잘 좀 부탁해 엄마!
도움이라고는 진짜 1도 안 주던 그 동생도 그 모습을 보고 감동을 하죠. 그래서 서로 이렇게 마지막이 될 수도 있는 장면인데요. 그 중걸이랑 민걸이가 그 서로 교감하는 장면. 저는 그 장면 찍을 때 사실은 굉장히 뭉클했습니다.
시방부터는 이 짝으로 한 발짝도 못 와요.
세상에는 그 어떤 영화도 다 만들어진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영화 기묘한 가족은 K 좀비 영화의 클리셰를 비튼 영화인데요. 신선하고 코믹하면서도 끈끈한 가족애까지 담겨있는 영화입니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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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레전드 K무비 영화 기묘한 가족을 영화감독 이민재가 추천합니다.